제가 먼저 할까요? 네. 한국 사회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을 위한 정책은 전국장애인부모연대 투쟁의 역사와 함께 해왔다. 자녀가 비장애인과 단지 차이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는 자녀와 함께 언제나 거절당해왔고 배제당해왔고 차별받아왔다. 장애인이 이 땅에 태어나면서부터 시작된 생존을 위한 전쟁에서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 장애인을 거부하는 세상의 편견과 싸워야 했다. 그러나 언제나 장애인의 문제는 장애인 당사자와 그 가족의 문제였을 뿐 그 누구도 우리의 고통을 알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는 모였다. 장애인을 거부하는 세상과 맞서기 위해, 이런 차별의 세상을 바꾸기 위해 전쟁터와 같은 편견 세상에 아무런 지원 없이 자녀를 내몰 수 없어 부모가 먼저 나섰다. 장애 자녀가 차별 없는 세상에서 살기를 바랬던 부모들이 모여 차별의 세상을 바꾸기 위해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를 만들었다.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장애인 교육권 연대 활동을 포함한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 출범 후 십일 년의 활동은 한국 사회의 장애아동과 발달장애인의 생애 주기별 지원 필요성을 각인시키며 최소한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과정이었다. 장애인에게 생명과 같은 장애인 교육권 확보를 위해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을 제정하였고, 장애인의 복지 지원을 위해 장애아동 복지지원법을 제정하였다. 또한 발달장애인의 생애 주기별 복지 지원을 위해 발달장애인 권리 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였다.
이러한 생애 주기에 따른 법률 제정을 통해 장애, 장애 영유아부터 평생교육을 받을 권리가 명시되었고 장애 아동의 발달재활 서비스를 시행할 수 있었다. 또한 주간활동 서비스, 방과 후 활동 지원 서비스 등이 우리의 투쟁으로 제정한 법률에 근거해 진행되고 있는 우리의 투쟁으로 만들어온 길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장애인의 권리와 지역사회 서비스는 법률로 아무리 명시하고 정부의 약속을 이끌어내도 예산이라는 장벽과 편견이라는 장애물이 우리의 걸음걸음을 번번이 가로막았다.
집 앞에 있는 학교에서 통합교육을 받고자 했지만 집 앞에 있는 학교에서 방치가 되어 있을 뿐 통합교육은 언간생심 꿈도 못 꾸고 있고 발달장애인의 노동, 주거, 일생, 일상생활 등 지원도 일부 시행되고 있지만 예산 논리로 여전히 체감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전국장애인부모연대는 지난 십일 년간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이 지역사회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길을 만들어왔다.
그러나 우리가 만들어온 길은 깔끔하게 포장된 고속도로와 같은 길은 아니다. 여전히 장애물이 곳곳에 산적해 있는 비포장도로와 같다. 법률과 정책이라는 큰 틀의 길을 만들어졌지만 사회의 편견과 예산 및 정책 의지의 부재로 그 길은 여전히 울퉁불퉁한 자갈길이고 앞으로 가야 할 길은 여전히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절벽, 절벽 낭떠러지와 낭떠러지일수록 움푹 패인 웅덩이가 가득한 길일 수도 있다.
그러나 전국장애인부모연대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길일지라도 그 길을 만들기 위해 가장 앞장서 나갈 것이다. 우리의 투쟁으로 만들 그 길 위에, 그 길 끝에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이 더 이상 차별받지 않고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전국장애인부모연대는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이 지역사회에서 비장애인들과 함께 차별 없는 통합교육이 실현되는, 원하는 일자리를 유지하며 자립생활을 할 수 있는, 좋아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의미 있는 일상을 보낼 수 있는, 차이가 차별이 되지 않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가장 앞장서 투쟁할 것이다. 전국의 발달장애 가족들이여, 장애인 차별 철폐와 장애인의 인간다운 삶을 쟁취하기 위해 전국장애인부모연대와 함께 힘차게 투쟁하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 전국장애인부모연대.
네.